젯슨맘 장성숙입니다. 여기 보면 어, 보랏빛이 살짝 보이죠? 유브이 센서가 켜져 있는 모습이고요. 릴레이를 바꿨어요. 릴레이를 바꾸고 다시 했습니다. 유브이 센서는 그냥 노멀 오픈 상태로 해서 코딩해서 제어하지 않고 그냥 이십사 시간 소독하게 내버려 뒀고요. 그 다음에 펌프랑 네, 유브이 식물용 엘이디 펌프 요렇게만 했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에서 시간 가져와 가지고 제어하는 걸로 해 보았습니다. 이제 쑥쑥 잘 자라서 어, 내 입에 쏙 들어가. <laughs> 네, 어쨌든 어, 마무리 다 하고 나니까 뿌듯하네요.